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저번 커리어나 캐리어 이런 거 얘기했었잖아요. 문의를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자기의 뭐 이런 그분 얘기가 실력을 향상해서 몸값을 올리는 법에 대해서 물어보셨어요. 그, 그, 없어요. 딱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바닥에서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참 그 제 얘기를 뭐 정주행하셨으면 내가 띄엄띄엄 얘기해 드리는데 그 몸값 불려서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여기 진입장벽이 어떻게 하면 무조건 들어온다고 막 그냥 막 넣으라고 그러고 이렇게 저렇게 하면 막 들어온다라고 하잖아요. 그 버티기도 힘들고. 근데 이 공구리 문화라고 계속 제가 만들, 말씀드려요. 스타트가 그 공구리 하는 거, 더블유비에스도 그 공구리 문서거든요. 그 공구리 문서라는 거, 건축자재 문서, 그리고 일정, task 뭐 이런 거 다 그, 그 공구리, 그러니까 건축할 때 기초적인 거 뭐 이런 기준이에요. 개발 기준이 아니에요. 그 지금 있는 여러분들이 쓰는 문서들은 대부분이 그런 문서로 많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러잖아요. 거기다가 그런 데는 미장도죠. 미장 고급, 미장, 미장도 초급, 중급, 고급 이렇게 해갖고 돈 탁탁탁탁 줘요. 아주 잘한다고 많이 주는 건 아니에요. 일거리가 많을 뿐이지. 그 사람들도 뭐 잘하는데 뭐 해갖고 혹시 뭐 저번에 미장인데 뭐 어떻게 심을 했는데 그 사람은 뭐 일 점 오 배 받는다 이러신 분도 있는데 여기는 웃긴 게 그게 안 돼요. 참 웃기죠. 어떤 사람이 왜 그러냐면 그 SI 기준이에요. SI. 뭐 약간의 솔루션도 그런 경향으로 가고 에스아이가 워낙 크니까. 그리고 제가 그랬잖아요. 그런 거 싫으면 영어 공부해서 외국 가셔야 된다고. 우리나라는 그 기술 개발하거나 막 이런 업체들이 굉장히 적다고. 그 이유도 다 설명드릴게요. 월급 얘기하면서 커리어를 키워서 참 암울한 얘기인데 암울한 얘기죠. 내가 커리어를 막 키웠어요. 그래서 저번에 계속 얘기죠. 초급이 커리어를 막 키웠어요. 얘가 실력이 진짜 월등해졌어요. 그래갖고 모든 시스템을 다 파악했어요. 그리고 여기 다 파악하고 그 다음에 이 고급보다 일을 두 배를 해요. 저, 저기 있는 고급 있는 사람보다 그 사람이 월급 두 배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최소한 그 사람 월급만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초급이. 못 받아요. 우리나라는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업체 사장님들도 뭐라 못하는 게 참 그 구조를 그지같이 만들었죠. 초창기 때. 어떻게 하냐면 지네 편하려고 구조를 만든 거예요. 왜 편하려고 만들었냐면 개발자를 오면 이 실력을 측정하고 이 사람의 그 능력에 따라서 돈을 주고 이게 능력을 평가해야 되잖아요.
근데 평가하려고 그러니까는 우리나라는 빨리빨리 문화가 급하잖아요. 평가하려면 딱 보고 말 몇 마디 하고 이력서만 보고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어떤 테스트를 거치거나 테스트를 거치고 나서 그거에 대해 평가를 하고 점수를 매기고 뭐 하고 또 얘기를 많은 시간이 걸리잖아요. 프로젝트 제가 육 개월, 삼 개월 뭐 길어야 뭐 일 년짜리도 거의 없는데 빨리빨리 사람 뽑아갖고 빨리 우리나라 공구리처럼 빨리빨리 일해갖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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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세상이에요. 어떻게 해야 돼서? 그래서 기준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보처리 기사를 기준점으로 잡았어요. 다 필요 없어요. 공부 안 해도 돼요. 기준점을 대서 몇 년 되면 그 초급, 중급, 고급 딱 정하는 거예요. 그거에 맞게 그거를 기준점으로 해서 돈도 다 정해져 있어요. 업체 사장님도 뭐라 못하는 게 뭐냐면 업체 사장님들은 그 세 명을 파견하잖아. 고급 세 명, 인력 파견 딱, 인력, 에스아이는 인력을 파견하거든요. 뭐 정직을 파견하고. 그러면 이 세 명, 세 명에 대해서 인건비를 탁탁탁 세 개를 줘요. 그리고 걔네들이 칼같이 체크하는 게 사람이 들어왔나 안 들어왔나. 일을 체크해야 되나 꼭 그런 것만 체크하더라고. 그러니까 가라로 세 명인데 네 명 넣고 그 다음에 세 명 넣는, 세 명 넣고 네 명이라고 해서 한 명 인건비 하면 사기잖아요. 확실히 명확하잖아요. 개발이라는 건 창조적이고 뭐 개발을 하고 막 이렇게 아티클하고 뭐 이럴 수도 이렇고 하고 막 그 힘든 노력이 다 대가인데 그렇게 취급하는 거야. 딱 정가대로. 세 명 인건비 얼마, 세 명 들어왔네, 앉아 누구누구 탁 이력서 경력사항 갖고 오세요. 딱 그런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 세 명에 대해서 돈이 위에서 지급이 되는 거예요. 프로젝트가 그렇게 돼야 돼. 이 프로젝트를 끝나는데 뭐 백억, 백억, 이백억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백억을 내가 받아서 한 명이 백억 일을 다 해요. 백억 일을 다 했어요. 그러면 이 한 명한테 백억을 줘야 되잖아. 우리나라는 그렇게 안 돼 있어요. 백억이라 그러잖아요. 그 밑에 고급 몇 명, 몇 명에서 인건비를 쫙 해요. 이 백억을 쓴 돈을 이제 나 환산해야 되잖아. 뭐 거기다 보면 좀 이상하다. 뭐 기술 뭐 뭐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어. 그럼 그걸 또 까요, 까. 하여튼 그런 게 있어서 딱 인건비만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백억짜리 프로젝트건 이백억짜리 프로젝트건 뭐 천억짜리 프로젝트 다 좋아요. 천억짜리에서 한 사람이 천억짜리 일을 끝냈어요. 어떤 천재적인 사람이 있고 대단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 그 스티븐 잡스가 있고 빌 게이츠 그 사람은 혼자서 그 큰 회사를 만들었잖아요. 만들기도 하고 무슨 어떤 프로젝트 그 사람들이 다 어마어마한 돈을 번잖아요. 그런 거 인정 안 해요. 옛날에 그 처음에도 제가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 안드로이드 만든 사람 왔더니 그 사람 뭐 너 고급 개발자고 특급인가? 그 너 같은 애 우리 회사 삼 엑스에서 그랬더니 백 명 있다고. 그래서 돌려보냈다 그랬잖아요. 그 마인드예요.
근데 그 마인드가 그렇게 다 해서 안드로이드가 저기 구글로 갔잖아요. 그랬으면 정신 차리고 그 기술이 내는 건데 절대 안 해요. 우리나라는 승질도 급하고 하잖아요. 그래서 대가리 수예요. 그러면 업체는 세 명 보냈으면 대가리 하고 주면 거기서 조금 띄어서 자기 먹고 뭐 사무실 유지비하고 사장 인건비하고 애들 주는 거죠. 프리랜서는 좀 많이 줘야 되니까 많이 주고 뭐 정직은 조금 적게 주고. 그러니까 동결이에요, 동결. 여기 딱 여기 뭐 일, 이십만 원 왔다 갔다 그 정도는 되지만 초급에 대해서 일, 이십만 원. 얘 초급이 무지 잘해요. 내가 그랬잖아요. 특급에 됐다고. 그렇다고 얘한테 돈을 주고 싶어요. 줄 방법이 없어요. 사장님은 자기 사비로 줘요? 사비로, 아, 너 일 잘한다. 어, 세 배 했지? 음, 프로젝트 잘 끝났어. 너 때문에 잘 끝난 거야. 그래요. 인건비 하나 받아놓고 내가 자선사업해요, 사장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SI 업체 가보면 사장님들 뭐 하고 싶어요? 솔루션 개발하고 자기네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싶어요. 왜냐면 그렇게 자기네 솔루션이나 외국 같은 기업의 솔루션을 사오잖아요. 그러면 그 솔루션 사오면 솔루션 뭐 한 카피 팔면 어마어마하게 돈을 카피당 얼마를 받으니까 인건비 베이스는 안 남거든요. 그래서 만들고 싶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구조가 딱 먹고 살게만 해줘요. 인건비, 인건비 주고 먹고 살게만. 그래서 이걸 갖고 잘못, 제가 여러 번 봤어요. 저번, 저번 회사 사장님도 그 솔루션을 개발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솔루션을 하나 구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개발해야겠다. 그래서 자기가 일억을 들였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온 거 아주 떼찌게 한 거죠. 애들을 좀 월급을 좀 짜게 주고, 월급도 짜게 주고, 뭐 하는 것도 좀 잘해서 그 돈을 막 해갖고 솔루션을 개발했어요. 일억을 주고. 실패했어요. 거의 망했잖아요. 우리나라 그런 사, 그러니까 인건비 말고도 이게 백억이면 한 사람이 끝내 백억 다 주잖아요. 그러면 이 애한테 저 같으면 고급이 아니라 특급이 아니라 막 십억도 주죠. 십억 주죠. 백억 벌어왔는데 그게 안 된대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이, 절대로. 그래서 저번 동영상에 뭐라고 했냐면 기술 아껴서 똥 된다는 소리 했잖아요. 자기 기술을 해서 자기 걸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커리어나 경력을 몸집을 키워서 급여를 하고 <laughs> 급여나 이런 인상을 바라시면 안 돼요. 이 SI 바닥은. SI 바닥뿐만 아니라 우리나라가 그래서 솔루션 업체 그 엠 앤 에이 하는 거 보면 모르세요. 외국하고 하잖아요. 소프트웨어. 우리나라가 아예 없는 건 아닌데 클 기반을 안 만들어줘요. 정말 위에 있는 그 상위 기관들, 공공도 그렇고 공공기관도 그렇고 뭐 큰 기업에서 발주하는 것도 그렇고 은행권도 그렇고 발주하는 데잖아요. 거기서 돈을 조금 넉넉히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사장들한테 돈이 많이 오면 그 사장님들은 뭐라고 해서 솔루션을 개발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 회사 가보면 연구소라 그래서 뭐 연구소 하면 지원금 나니까 연구소에서 해놨는데 거기다 돈을 계속 처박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연구소 하다가 걔네들 빼갖고 SI 보내고 막 그래요. 계속 개발 못하고 돈 들어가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그거 물어보셨잖아요. 몸치 키워, 그러니까 자기 몸값을 키우는 방법이냐? 없어요. 제가 그 에스아이에 심, 지금도 에스아이에 몸담고 있죠. 여러분들 뭐 솔루션 이런 건 모르겠고 에스아이에 몸담고 있는데 에스아이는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 드리잖아요. 자기네 기술을 키우셔갖고 뭘 할 거냐. 딴 거 하셔야 돼요. 딴 거. 제가 했잖아요. 앱 같은 거 만들어서 자기 거를 하거나 아니면 웹 같은 거 하셨으면 자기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거기는 서비스나 이런 걸 이렇게 새로운 걸 구상해서 자기 스스로 하셔야 돼요. 그게 몸값을 키우는 방법. 몸, 자기 커리어를 키워서 자기의 몸값을 키우는 거예요. 월급으로 바라지 마세요. 월급은 평준화예요. 평준화. 그 취업은 무지 쉽다 그랬잖아요. 개고생하고 막 그래갖고 평준화예요. 근데 그 평준화가 남들보다 조금 높아요. 그냥 다른 기업. 그러니까는 참 웃긴 게 뭐냐면 그렇다고 다른 기업에서도 월급 더블 주는 데는 없잖아요. 일 잘한다고 신입사원 왔는데 무지하게 잘해요. 더블 주는. 근데 뭐 초고속 승진 뭐 이런 거 있잖아. 초고속 승진 해갖고 막 해갖고 뭐 이게 위에까지 간다. 그래서 어느 정도 돈을 벌는다. 이런 건 있어요. 개발은 없어요. 이 사람 승진 막 해서 초고속 승진 없어요. 왜 없냐? 얘가 막 해봐야 이력서를 내서 SI 딱 파견 갈 때 나면 얘는 초급이에요. 초급은 초급 주는 돈 이상은 위에 상위 업체에서 얘한테 주질 않아요. 얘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막 중요하고 이런 일을 어, 그 좋은 애네요. 애세요. 얘 초급이네요. 뭐 기, 기, 정보 처리 기사 따고 어, 몇 년 됐네요. 초급이네요. 끝이에요. 어딜 가도 걔는 그 급여밖에 못 받아요. 거기서 몇십만 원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그냥 유동적인 거고 뭐 확 뛰고 막 이런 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몸치 키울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목에도 그렇게 못한다고 돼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기술하겠다 똥 된다는 얘기 제가 비디오 찍었잖아요. 기술을 키우셔야 돼요. 그렇다고 사장 욕할 거 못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 신세 한탄하는 거예요. 개발자들이 개발자스럽지 못하고 그 서로 서로 개발, 내가 보기에 더 웃긴 건 서로 서로 개발자스럽지 못한 구조로 돼 있어서 거기서 살고 있으면서 아 너는 뭐 저번에도 그랬잖아요. 뭐 개발자 웹 프로그래머 개발자가 아니고 너는 아니니 뭐 너는 너는 아니 서로 싸우잖아요. 똑같아요. 앱도 마찬가지고 앱 만드는 것도 막 해갖고 해서 그 사람한테 따따블 줄 것 같아요. 안 줘요. 그 사람도 파견 가서 공공기관에 앱 만드는 데 들어가는 애들은 똑같아요. 어, 얘 어디에요? 초급, 어, 중급, 고급. 아, 얘 고급이네, 고급 단가. 어, 얘 중급이네, 중급 단가. 끝이에요. 그러니까 정직도 똑같아요. 왜 그러냐면 사장님 파견을 보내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받는 돈이 똑같은데 뭐 사비 털어갖고 얘한테 따, 돈 따따블 줘요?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구조 자체, 우리나라 구조 자체가 그래요. 그래서 몸값을 키워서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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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따따블 받을 수는 없어요. 하, 참.
그래서 제가 이상한 걸 몇 번 해봤는데 힘들더라고요. 아밥이라는 거 있어요. 아밥, 아밥. 그래갖고 뭐 그거는 이알피 쪽 그 독일의 솔루션인데 막 하는 거 있어요. 그것도 있고, 제가 월급을 많이 받, 그래서 프리랜서로 전향하는 애들이 많은 게 왜 그러냐면, 그 정직은 에스아이의 정직은 월급이 일정하잖아요. 근데 프리랜서라면 여기 얘 더, 더 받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똑같은 일 할 건데 프리랜서 뛰겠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프리랜서를 많이 가는 거예요. 그거 뭐고 안 가는 사람들은 저번에 이제 온 사람도 안 가는 사람. 그래서 가서 돈을 조금 더 받는데 그 더 받는 이만큼의 월급이 굉장히 세다는 거. 프리랜서 급여가 이만큼인데 웬만한 이런 기업들의 좀 이 간부급 조금 뭐 위에 뭐 이런 어마어마한 간부 말고 조그만 간부급의 월급을 받고 있으니까 애들 몸에 힘을 주는 거죠. 옛날엔 디비에이 쪽도 제가 그거 좋아했죠. 왜냐면 저도 돈에 발, 몸집을 키워갖고 디비에이가 되면 돈 많이 번다는 소리를 들어갖고 그쪽으로 갈까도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비투엑스하고 엔코엑스 있어요. 두 개 양대 산맥이에요. 뭐 여기 사장님이고 여기 사장님 나온 사람은 뭐 하여튼 그 그룹에 있는 몇몇 사람만 그 디비에이도 월급을 많이 받아요. 디비에이도 거의 비슷하게 받아요, 우리랑. 그렇게 돼가더라고요. 뭐 안 되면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 개발자 네가 뭐 하면 되지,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특수 직종에 대해서 돈을 많이 주는 데에 대해서는 하향 평준화 시켜버리는 거야. 이게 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애들 이렇게, 밑에 있는 애도 이렇게 올려. 밑에 있는 애는 좋아요. 이렇게 올려가잖아. 아, 실력 없고 아무리 거지 같고 내가 했잖아요. 고급인데 무지하게 실력 없고 초급에서 이클립스의 찾기 버튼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와서 앉아 있어도 그 사람은 고급 급여를 받아요. 고급에서 몇만 원씩만 원씩 왔다 갔다 하겠죠. 그게 여기의 룰이에요, 룰. 그래서 에이에이나 티 정도는 조금 더 받는 경향이 있어요. 많이 더 받을 수 있는데 그거는 이게 털고 협상하고 무지하게 어려워요. 그렇게 조금 더 받으려면은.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 뭐 단가 그거 저 옛날에는 그게 어디에서 정보통신부인가? 정보통신부인가 그 매년 이렇게 이렇게 정보통신부인가 정보통신부 가보면 이게 매년 이렇게 표준 소프트웨어 개발자 표준 단가 해갖고 쫙 나와요. 거기서 우리나라는 고급까지만 줘요. 초급 이상 고급. 특급은 안 줘요. 이거 위에 건 없다고 생각하시고 요 급여고 여기 실 뭐 하고 수령액. 근데 그걸 다 개발자를 주느냐? 그게 아니에요. 그거는 얘를 파견한 회사한테 주는 돈이에요. 그럼 회사에서 먹어야 되잖아요. 왜? 회사도 욕할 거면 또 자선사업 하는 거 아니잖아요. 자기가 먹고 자기가 뭐 회사도 운영해야 되고 뭐 건물 임대료도 내고 전화비도 내야 되고 뭐 얘 밥 한 끼 사면서 내야 되잖아요. 그거, 그거 띄고 주는 거예요. 띄고 이렇게. 프리랜서는. 정직을 조금 더 띄고 주고. 그러니까 급여가 거기서 거기에요. 절대 몸집 키울 수도 없고 그럴 수 없는 게 우리나라 현실이에요. 딱 틀에 박혀 있는 급여.
더도 덜도 말고 그 급여. 그리고 우리는 야근 수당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주 지옥이 불구덩이에서 야근을 막, 그래서 저, 저번에 그거 포괄적 임금제 그거 폐지돼야 된다고. 제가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집도 샀을 거라고. 폐지해야 돼요. 그럼 월급 쫙 올라가는 거예요. 그 열심히 노력하고 그러면 많이 올라가고 딱딱 능력 한데 그것도 아니잖아요. 뭐 야근한다고 더 주는 사람 어디 있어요. 뭐 해봐야지. 뭐 대기업, 대기업, X기업도 뭐 밤새 뭐 하면 만 원 더 주나 그럴 거야. 그것도 밥값 안 주면서 만 원 더 주고 뭐 생색은 더럽게 내고 하여튼 제대로 주는 데가 별로 없어요. 우리나라 이쪽에서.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리는 거예요. 암울한 얘기죠. 정말 암울하죠. 근데 여기 반전이 하나 있어요. 반전. 그렇게 받는 급여가 있잖아요. 그게 다른 그, 그, 제가 저번에 특수직종 사짜님들 빼놓고 특, 다른 데 비해서 월급이 세요. 세. 걔네보다 오십에서 백만 원 더 받을 거예요 아마. 개발자들이. 프리랜서는 제가 이제 오십에서 백만 원 거기서 그러면 일반 직종보다 한 백에서 이백만 원 사이에요. 왜 백에서 이백만 원 왔다 갔다 하면 이게 협상하기 능력에 따라서 이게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어서 그래요. 협상을 잘하고 내가 뭐 이게 조금 잘 보이거나 뭐 어떤 걔가 어떤 급한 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조금 협상을 잘하면 조금 더 주고 조금 왔다 갔다. 그래서 백에 이백만 원 정도, 일반 직장인이 이백만 원 더 정도 받으면 굉장히 잘 받는 거잖아요. 그런 반전이 있어요, 여러분들. 힘들다고 어쩌고 저쩌고 할 필요 없어요. 그냥 몸집을 키우는 게 아니라 스타트부터 몸집이 커져 있는 상태예요. 그 대신에 가두리 쳐놓은 거고, 그래서 그거 더 키우고 자기가 욕심 있는 사람 있잖아요. 욕심 있는 사람은 자신의 일을 하라는 거죠. 개발자는 기술 아껴서 똥 된다는 거 보세요. 그러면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몸집을 그 커리어를 키우고 몸집을 키울 수 있냐? 절대 없다. 절대 할 수도 없고, 여러분은 가두리 치는 급여에서 살게 될 것이다. 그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얘기예요. 네, 들어가세요.